오늘 성경 본문은 다윗과 요나단의 놀라운 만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다윗과 요나단에게는 어떤 요소가 있어서 놀라운 만남이 되어졌을까? 첫째는 뭐냐? 공유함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이 끝났습니다. 이제 사울 왕이 다윗을 불러가지고 너의 가문과 너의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가를 묻습니다. 사울 왕 곁에 요나단이 함께 다윗의 이야기를 듣다가 다윗의 생각과 요나단의 생각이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에 이루어지죠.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자기 생명처럼 누구를 사랑했다고 성경은 말하느냐? 다윗을 사랑했다. 왜? 이 요나단의 마음과 다윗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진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무엇이 이처럼 끈끈하게 마지막 죽음 직전까지 마음이 하나 될 수 있었을까? 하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나단이나 다윗이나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한 말이 뭐예요? 내가 지금 골리앗과 싸워 이긴 것도 하나님이 도우셨다 말을 합니다. 다윗이 말 가운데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요나단 마음속에도 하나님을 생명같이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가 되고 나니까 두 사람의 마음과 마음이 하나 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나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희생의 삶이 되더라는 겁니다. 이 요나단이 다윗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자기의 왕권을 상징하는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줍니다. 사람은 마음이 하나 되고 나면 무엇든지 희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칼을 주고 활을 주고 이제 앞으로 내가 너의 생명을 책임지긴다는 겁니다. 내게 모든 것을 주어서라도 내가 너를 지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요나단의 희생적 삶은 다윗으로 하여금 일생 동안 가슴에 새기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심지어 사울왕이 죽은 다음에 사울왕의 가문의 흔적을 찾아서 다시금 보살펴주는 그런 약속이 있음을 봅니다. 왜 그럴까요? 요나단을 사랑하니까. 요나단을 사랑하니까 아낌없이 희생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만남을 갖습니다. 이 만남, 여러분 하나님 먼저 품으시고 그 하나님 안에 좋은 만남, 기쁜 만남, 능력의 만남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윗과 요나단의 만남처럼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마음과 마음이 하나 되는 공유함을 통하여서 끝까지 생명 가지고 살아간 이 만남처럼 오늘 여러분 삶 속에도 이 만남을 통해 새로운 능력이 가정과 삶 속에 기적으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